올리브영 빅세일 시작이죠.
후회하지 않을 열 가지. 피부 열감 올라가고 열감 올라가면서 피지 분비량 늘어나고.
블랙헤드나 피지 세정에 머리를 막 흔들어도 밀착력이 매우 좋고 제형은 무기자차 맞나?
제가 짐 싸들고 쫓아다니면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올영 세일 때 피부에 싹 흡수가 되면서도 최고의 쿠션입니다.
구성과 세일이 가장 좋다.
안녕하세요. 민감 복합성 유튜버 비바준입니다. 자, 이제 올리브영 빅세일 시작이죠. 최근 몇 년간 올리브영에서 몇 천만원 이상 썼고 특히 이렇게 세일 기간만 되면 아, 안 사도 될 걸 자꾸 사게 돼요. 그래서 처박템이 되는 것도 꽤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불필요한 지출하지 않게 오늘 세일에 꼭 사야 하는 열 가지, 후회하지 않을 열 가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블랙헤드 관리템. 하, 이제 여름이 되면 악건성 아닌 이상 피부 열감 올라가고 열감 올라가면서 피지 분비량 늘어나고 그러면서 이제 블랙헤드가 얼굴을 이렇게 빼꼼 내밀기 시작합니다. 다만 블랙헤드 관리는 원래 꾸준히 해야 하는 거 아시죠? 첫 번째, 아누아 어성초 포어 컨트롤 클렌징 오일. 자, 클렌징 오일이 블랙헤드 관리, 피부 피지 관리, 메이크업 클렌징까지 다방면의 효과가 좋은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일단 제형이 너무 좋아요. 점도가 너무 없을 경우 그냥 피부에서 흘러버리고 롤링 과정 중에 손과 얼굴 사이에 제형이 없어 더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아누아 클렌징 오일은 적당한 제형감으로 롤링 시에 피부가 바로 만져지는 게 아닌 피부와 손 사이의 제형이 적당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자극이 일단 없고요. 물을 조금 묻혀서 유화 시에는 제형이 조금 더 쫀쫀해지면서 약간의 마찰로 블랙헤드나 피지 세정에 더 뛰어난 효과를 보여줘요. 세정력 또한 좋아서 컨실러, 펜슬 아이라이너, 리퀴드 아이라이너, 아이브로우, 립스틱 모두 완벽하게 세정이 됩니다. 그리고 클렌징 오일을 잘못 쓰면 저는 붉게 올라오거나 한 다음 날쯤 트러블이 올라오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어성초가 함유되어 있는 부분도 그렇고 일단 제형 자체가 피부에 자극이 없으면서 유화가 됐을 때 말끔하게 씻기기 때문에 그런 트러블이나 피부 자극도도 전혀 없었습니다. 세일 기간에 구매하셔서 꼭 사용해보세요. 두 번째, 스페셜 케어 일소 네추럴 마일드 클리어 노즈 팩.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사용해봤던 코팩들 중에 최고예요. 구성은 일 제, 이 제 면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제 팩을 올려주고 이십 분 정도 있으면 블랙헤드가 얼굴을 쇽쇽 내밉니다. 그러면 동봉된 면봉으로 블랙헤드를 살살살살 압출해준 다음에 미온수로 세안 한번 해주시고 진정팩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일단 그동안 제가 사용했던 어떤 코팩들보다 블랙헤드를 잘 녹여서 올라오게 해주고요. 이게 또 일 제 시트가 특이하게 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머리를 막 흔들어도 잘 붙어있을 정도로 밀착력이 매우 좋고 어디 들떠서 피지 연화가 안 된다든지 흘러내린다든지 하는 불편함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사실 샤워하고 많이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겔 제형이라 미스트 막 뿌려주시고 토너 뿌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선 제품, 선크림이야 뭐 사계절 내내 중요하지만 여름에 특히 더 중요한 거 아시죠? 자외선이 막 강해지기 때문도 있고, 이게 또 열감으로 인해 피지 분비, 땀 분비량이 많아지면서 사용감과 마무리감이 더더욱 중요해지는 계절이 여름입니다. 첫 번째, 달바 워터풀 마일드 선크림. 하, 이거는 사실 뭐 제 입장에서는 약간 지겹습니다. 제가 한 삼 년간 계속 잘 사용하고 있는 선크림이에요. 제가 민감 복합성인 거 아시죠? 그 선크림도 사실 아무거나 못 쓰는데 트러블이나 자극감, 사용감까지 모두 좋아서 계속 정착해 있는 선크림입니다. 제형은 무기자차 맞나 싶을 정도로 watery하고 부드러운 제형이에요. 무기자차 특성상 사용 시 자극감도 전혀 없고 얼굴에서도 편안한 발림성이 특징입니다. 피부 도포 시에는 은은한 광까지 더해주고 처음 도포 시에는 백탁이 약간 있으나 십 분 내 원래 피부톤으로 돌아옵니다. 사실 이거는 메이크업까지 잘 받게 해주는 그런 꿀템이라 제가 짐 싸들고 쫓아다니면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두 번째, 이제 여름 되면은 저희가 피부가 좀 답답해지면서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가 생겨요. 이때 매우 좋은 제품입니다. 듀이트리 어반 쉐이드 커버 앤 핏 선. 사실 이건 모르시는 분들 없죠? 더워지는 여름에 가볍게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했을 때 파운데이션의 대체제로 완벽한 제품입니다. 제형은 달바 선크림보다는 약간 되직하며 밀착력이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톤업 선크림들 중에 커버력이 가장 높은 편이긴 하지만 밀착력이 좋아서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아도 블러셔, 쉐딩 등의 파우더 타입 제품들하고 궁합도 꽤나 좋은 편입니다. 가벼운 베이스 메이크업 대용으로 딱이고요. 이 제품도 무기자차 성분이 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 도포 시에는 약간 화사한 감이 있거든요. 근데 한 십 분 정도 있으면은 피부에 탁 안착되면서 본연의 컬러를 찾아갑니다. 이거 쓰면 그 가벼운 파데프리 매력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 그 다음 스킨케어 제품입니다. 스킨케어는 클렌징, 토너 패드, 크림 순으로 준비했어요. 저는 민감 복합성 피부인 만큼 여름철에 특히나 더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더더욱 관리가 필요하고, 더군다나 낮에 활동하다가 피부가 열이 이만큼 받은 상태에서 이걸 제대로 진정시켜주지 못하면 모공이 늘어진다든지 탄력이 떨어진다든지 할 수 있거든요. 관리가 더더욱 중요하고 진정 쪽에 초점을 맞추는 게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 클렌징 폼 제품인데요. 메디필 레드락토 콜라겐 클리어 이 점 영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업로드했던 피부 실수 일곱 가지 영상에서 무조건 약산성 클렌저가 좋은 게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알칼리성 폼 클렌징을 주기적으로 교차해서 사용해줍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 제품은 크리미한 제형으로 물과 만나면 손만으로도 일단 쫀쫀한 거품이 생기는 게 특징이고요. 무엇보다 꾸준히 사용하면 모공이 조금 쫀쫀? 좀 타이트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약알칼리성 클렌저다 보니 일단은 뽀득뽀득한 마무리가 주이고요. 그렇다 보니 약간의 당김은 있어요. 그리고 세정력 같은 경우에는 펜슬 아이라이너를 제외한 나머지 메이크업 군들은 깨끗하게 세정이 되는 정도의 강력한 세정력을 보여줍니다. 또 아하 바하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아, 난 데일리 각질 케어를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메디힐 피토엔자임 각질 패드입니다. 자극감 없는 데일리 각질 패드 찾으세요? 그럼 이거예요. 패드는 구십 밀리리터로 구성되어 있고요. 패드 자체는 완전 순면이라기보다는 약간의 마찰감이 있는 패드면이고 보풀이 일어나지 않는 재질입니다. 일단은 사 세대 각질 케어 성분인 라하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자극 없이 각질 케어도 가능하고요. 한번 사용하고 나면 즉각적으로 이런 whitehead나 블랙헤드면이 좀 맨들맨들해져 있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닥토용으로 적합하고 자극 없는 데일리 각질 케어 패드 원한다? 그럼 요거 한번 사보세요. 세 번째, 하, 진정의 왕입니다. 넘버즈인 일 번 시카 갈아 만든 초록 패드. 즉각적인 피부 열감을 낮춰주거나 진정해줄 수 있는 패드 찾으시면은 진짜 무조건 이거예요. 칠십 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거는 패드 면 자체가 조금 독특합니다. 진짜 시카를 갈아 넣은 시카면, 그리고 수분 위주의 대나무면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에센스 자체도 충분히 머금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토너, 패드 단계에서 진정이 얼마나 되겠어? 어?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저의 생각을 바꿔준 제품이에요. 그동안 사용해본 토너 패드 중 가장 자극감이 없으면서 즉각적으로 피부 온도 낮춰주는데 가장 큰 효과를 본 제품입니다. 진정에 좋은 어성초, 적솔초, 감초 성분의 에센스로 구성되어 있어 사용감 자체도 굉장히 편하고 산뜻하고요. 결 정리가 필요하면 대나무면, 진정이 필요하면 시카면으로 패드팩을 해주시면 진짜 좋아요. 살까 말까 고민했던 분들은 올영 세일 때 꼭 사세요. 네 번째, 크림입니다. 바이오힐보 판테놀 시카 blemish 크림. 여러분, 바이오힐보는 올영에서 만든 브랜드인 거 아시죠? 그렇다면 뭐다? 올영 세일 때 구성과 세일이 가장 좋다. 이때 무조건 쟁이셔야 합니다. 제형은 반투명한 제형으로 젤인 듯 크림인 듯 매끄러운 제형입니다. 피부에 싹 흡수가 되면서도 약간 코팅되는 마무리감을 보여줘요. 일단 민감 복합성 피부는 여름에 무조건 이 크림이에요. 적당히 속건조를 잡아주면서 너무 번들거리지 않는? 겨울에 쓰던 보습크림을 쓰면 너무 답답하고, 뭔지 아시죠? 왜 그런 보습크림을 바르고 얼굴에 땀이 살짝 나면 그 땀이 크림을 뚫고 나오지 못하는 그런 답답한 느낌? 그렇다고 또 너무 가벼운 걸 쓰자니 이쪽은 또 속건조가 막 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근데 그 중간 지점을 딱 잡은 게 요 바이오힐보 크림입니다. 뭐 세라마이드, 판테놀, 시카 위주의 그런 진정, 피부 장벽에 좋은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뛰어난 진정 효과까지 느낄 수 있는 크림이에요. 일단 데일리 사용용으로는 여름에 충분하고 나이트 케어용으로는 조금 가볍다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크림팩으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는 믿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아마 매년 여름마다 다시 찾게 되실걸요? 마지막 파트는 쿠션입니다. 우리가 계절이 바뀜에 따라서 가장 많이 바꿔서 사용을 해주는 게 아마도 파운데이션 쿠션일 거예요. 그리고 여름엔 샤워하고 나오면 에어컨을 켜도 너무 더워요. 언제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있습니까? 전 그래서 여름에는 무조건 쿠션 쪽으로 갈아탑니다. 첫 번째, 롬앤 베어워터 쿠션. 이건 정말이지 하, 어떤 의미로 최고의 쿠션입니다. 패키지는 그 기존 누제로 쿠션과 동일하지만 조금 더 청량한 컬러감을 보여주고요. 제형은 컬러 피그먼트가 매우 적고 에센스 함량이 높기 때문에 편안하게 피부에 발리고요. 전반적으로 말끔한 피부톤 정리를 해주며 잡티 커버력은 낮은 편이지만 모공 커버력이 꽤나 좋아서 전반적으로 잡티가 비쳐도 건강한 피부 표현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피부에 올리는 즉시 진짜 개운한 쿨링감이 너무 좋고요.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사용해주기가 너무 좋아요. 거기다 제품 자체가 촉촉하고 피부 결을 되게 예쁘게 잡아주기 때문에 메이크업 베이스 대신에 후다닥 깔아주고 그 위에 커버력이 조금 높은 쿠션을 부분적으로 올려주면 그 다음에 올라오는 쿠션도 꽉 잡아주고 잘 먹게 해줍니다. 편안한 쿠션 찾으신다면 여름에 무조건 이 제품이에요. 두 번째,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방금 추천드린 롬앤 쿠션이 너무 안 바른 것 같고 나는 요거보다 조금 더 커버력이 있고 메이크업한 티가 났으면 좋겠어 라고 하신다면은 진짜 이 쿠션이에요. 패키지는 화이트 실버 조합의 깔끔한 패키지를 보여주고 약간 고급스럽죠? 제형은 처음 도포 시 수분감 가득하게 미끄러지지만 어느 정도 픽싱되면 약간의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을 보여줘요. 커버력도 진짜 중상 이상이고요. 무엇보다도 매끈하고 촘촘한 피부 표현이 장점입니다. 거기다가 컬러 자체가 굉장히 예쁘고 피부톤 보정 능력이 매우 뛰어나요. 그리고 이 제품의 제일 좋은 점은 시간이 지나도 darkening이 진짜 거의 없어요. 아마 이미 darkening 없는 걸로 좀 유명하기는 하던데 계속 처음 피부 상태에서 약간 광택감만 올라오는 그런 지속력을 보여줍니다. 근데 얘는 약간 그래도 커버력이 높은 제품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스킨케어가 조금 대충 되어 있으면 그 진가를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바르기 전에는 기초를 좀 탄탄하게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또 화잘먹 스킨케어 루틴이 있기는 한데 이 내용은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각 잡고 한 번 더 풀어볼게요. 네, 그래서 올리브영 세일 때, 올영 세일 때 꼭 사야 하는 열 가지 추천드렸습니다. 이 제품만 구매해도 진짜 후회는 없으시지 않을까? 피부 관련 고민이 있으시다면 이전에 업로드한 피부 실수 일곱 가지 영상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